손 빼야 됩니다. 이거 받을 이유가 없어요. 몇 집 안 됩니다. 몇 집 안 되고 흑은 손 빼고 그냥 다른 큰 자리 가야 돼요. 이거 걸치는 거 손 빼면 퍼펙트합니다. 아, 뻗고. 아, 거길 뻗어가네요. 지금 이건 확실히 대각까지 가지 않겠다는 뜻이고 좋은 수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잘 두는데? 지금까지 실력을 숨기고 있었어. 어우, 저한테 막 뭐라 그러는 이유가 있었습니다. 실력에 자신감이 있었어요, 원원님. 야, 아, 이게 지금 그 뭐 철부지 없는 대학생인 줄 알았는데 바둑 잘 두네요. 잘 둡니다, 생각보다. 잘 두네요. 이건 이제 우변 막을 수가 있죠. 뻗는 거 좋은 수 같아요. 나쁘지 않은 수입니다. 아니, 블루스팟 아니야 혹시 뻗는 거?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세? 바둑이? 93% 찍었어요. 이거 블루스팟 같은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야, 실화입니까? 블루스팟이에요, 블루스팟.